MD홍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히터를 가동합니다. 풍량 9단.
안녕하세요, MD홍입니다. 2024년 야심작 연료펌프의 목탁소리와 배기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인, 사이즈도 줄인, 소음기와 흡기 필터를 안에 넣어 사용이 편리하게 만든 2024년 이동식 히터 사일런스를 소개합니다. 사일런스의 설계는 기존 일체형 히터의 불편함을 개선해보자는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불편했을까요? 대표적으로 시끄러운 연료펌프의 목탁소리, 배기음도 시끄러웠죠. 그리고 이걸 한번 캠핑 가서 쓰려면 배기관 꼽아야지, 흡기관 뽑아야지, 소음기 꼽아야지, 영 불편했습니다. 기름통 뚜껑에서는 기름 냄새가 나고 심지어 이동 중에 뚜껑에 뚫린 숨구멍을 통해 기름이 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어떻게 개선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목탁 소리를 줄이기 위해 연료펌프를 자체 개발했습니다. 조금 과장하면요, 1m 밖에서 시계 똑딱 소리 정도밖에 안 들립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기 연료펌프가 있어요. 열려볼까? 연료펌프 소음을 줄여도 단단한 기름관에서 틱틱 거리는 소리가 발생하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생긴 실리콘 방음 튜브로 기름관을 한 번 더 감쌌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보이시고요. 배기 소음을 줄이기 위해 소음기도 자체 개발했는데요. 우리는 소음기 안쪽에 흡음재를 추가로 넣어서 배기 소음을 줄였습니다. 더 이상 오토바이 마후라는 필요 없습니다. 사일런스에는 2kg 히터를 장착해 사이즈를 줄였습니다. 보이시죠? 중국산 2kg 히터는 5kg 히터의 메인 기판과 연료펌프 등의 부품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고장이 매우 잘 납니다. 우리는 고장이 안 나고 잘 돌아가는 2kg 히터를 만들기 위해 연료펌프, 메인 기판, 보이시죠? 버너도 자체 개발했습니다. 물론 히터를 돌리는 프로그램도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소음기와 흡기 필터를 히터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여러분은 히터를 사용할 때 온풍관만 연결하면 됩니다. 이곳에 배기관을 연결해 배기가스를 딴 곳으로 보낼 수 있고요. 여기 좀 보시죠.
온풍관 설치가 쉽도록 알루미늄을 CNC로 깎아 브라켓을 만들었습니다. 이 브라켓 만드는 가격만 10,000원 정도 돼요. 기름의 양을 나타내는 유량계고요. 엄청 고급지지 않나요? 이거 네이버 쇼핑 찾아보시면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근데 유량계가 왜 11까지 숫자가 있어요?
아, 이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1cm, 2cm, 3cm, 11cm라는 뜻이에요. 별거 아니지?
아,
히터와 배터리는 XT90 단자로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저 배터리 히터가 돌아가네요?
그러게요.
안 돌아갈 줄 알았는데? <laughs> 계기판 이렇게 대충 단 이유가 있는데요. 계기판 연장선을 이용하면 계기판을 여러분들 텐트 안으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연장선은 기본 포함입니다. 일체형 무시동 히터는 뚜껑에 숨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기름 냄새가 나고 이동 중에 기름이 새기도 합니다. 사일런스는 이 문제를 모두 해결했습니다. 기름통 용량은 4.5리터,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었습니다. 완전 밀폐되는 기름통 뚜껑은 2만원이 넘는 고급 제품입니다. 멋지게 생기지 않았나요?
네, 삐까번쩍하니.
히터를 사용하면 기름이 줄어들면서 기름통 내부 압력이 낮아집니다. 심한 경우엔 기름통이 짜부가 되기도 해요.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체크밸브를 만들었습니다. 요 저희가 설계한 거고요. 볼트에 구멍을 뚫고 스프링과 구슬을 넣어서 압력 밸브를 만들었습니다. 사일런스 외부 케이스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공장에 3년 이상 지난 일체형 무시동 히터 AS 요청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녹이 많이 슬어서 옵니다. 이 사일런스는 부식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무시동 히터와 함께 개발한 온수 보일러입니다. 그 무시동 히터에서 뜨거운 배기가스가 나오잖아요.
네.
그걸로 물을 데우는 장치예요.
보일러요?
테스트 해봤는데 한 15리터 정도 1시간이면 1시간 동안 막 열심히 쓰면 15리터 정도는 뜨끈뜨끈하게 데워지더라고요. 지금은 분해를 해놔가지고 원래 이거 다 고정시켜야 되는데 분해하고 뜨고 테스트하고 그러느라고 대충 가조립을 한 상태예요. 이 안에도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어. 보이나? 잘?
네.
저 동파이프, 이 동파이프만 만드는데 왜 이렇게 비싸?
저거를 뭐라 그러죠?
몇만 원 하더라? 네.
음,
그리고 요거는 실리콘 큐브고 요거 연결해서 사용하기 편하라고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 요런 거. 이거는 이제 이름 까먹었다.
연결시키는 거야, 쉽게. 고속 연결 밸브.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요거는 중국산 써봤는데 영 품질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대만에서 사왔습니다. 무시동히터 배기열로 물을 끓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까? 난 그걸 모르겠어.
그러게요.
가끔 우리 고객분이 보면 이걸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만들긴 했는데 많이 만들진 않았어요. 한 100대 만들었나 200대 만들었나 그 정도 만든 것 같고, 정상적인 제품이라기보다는 요거는 베타 테스트. 나도 처음 만들어 본 거래 가지고 모르겠어, 어떻게 작동할지. 과연 쓸만한가. 그래서 요거는 일단 올겨울에는 본격적인 상용화는 아니고 우리가 이제 필드에 한 100대 정도를 원가에 한번 뿌려보게. 그리고 사용하신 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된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
이게 구매한다고 이게 끝은 아니잖아요, 보일러인데.
끝은 아니지. 아직 완제품이라고 보기엔 좀 그래요. 왜냐면 이게 우리는 보일러는 제공하지만 물통은 제공을 안 해.
네.
일단은
어,
뭐 고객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물통이 있겠죠. 뭐 보온통이라든지 그런 걸 처음에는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데이터도 얻으려는 거예요. 어떤 물통을 사용하시나. 배기관에 연결하면 되고요. 배기관에 연결하니까 그 연료가 타면 나오는 게 물과 이산화탄소거든요.
네.
물이 엄청나게 많이 흐르더라고. 안에서 동파이프에서 차가운 물이 지나가잖아. 거기 배기가스가 샥 스쳐 지나가면 동파이프에 이슬이 맺혀가지고 나중엔 물이 뚝뚝뚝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요런 거 비슷한 거 만든 다른 분께 다 물어봤는데 원래 그렇대.
음,
그냥 물 줄줄 새면서 쓰는 거래요.
어,
뭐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되고, 모터는 조용한 걸로 우리가 찾았고요. 저게 제 문제야. 과연 어떤 물통을 사용하실까?
음.
그치. 물통을 준비를 안 했으니까. 일체형 무시동히터 사일런스. 디자인은 투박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쏟아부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